지금 최순실 박근혜 백척간두의 위기 상황인데 새누리당의 현주소는 어떻습니까? 전 사실 어제 김문수의 기자회견 내용을 들으면서 아, 인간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막장이 될 수 있는가, 쓰레기가 될 수 있는가 놀랐습니다. 심지어는 하태경 씨가 오늘 아침에 민주화운동 동지들을 배반했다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참 그 말을 들으면서도 <laughs> 또 한 번 멘붕이 찾아왔고요. 어떻게 보셨어요?
예, 저는 요즘 뭐 그 국회 로텐더홀이나 국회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박사모 집회 본격적으로 시작됐거든요.
예.
얼마 전까지 이제 나는 박근혜를 모르고 이제 세 번 부인하던 베드로들이
<laughs>
다시 이제 박근혜 부활을 예감한 거죠. 저는 잘못된 예언자의 예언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박근혜 부활을 예감한 일부 그룹들이 이제 본인의 박사모라는 정체성을 드러내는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.
예. 예.
저는 뭐 매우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요.
예. 예.
지금 여기서 용돈이라도 벌으려면 10%도 안 되는 보수 그룹의 지지라도 얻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 뭐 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당장 2% 3%라도 지지율이 나와야 대권 선언을 할 텐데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대권 선언이라는 게요.
예.
왜 저렇게 무모하게 하나 싶지만 3% 나와서 대권 선언을 하면요.
예.
여기저기서 또 분화방처럼 몰려들어서 후원금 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. 이 생계형 알바를 하고 있는 사람들 이번 기회에 또 출마 한번 해서 뭐 선거 비용도 필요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또 한몫 챙기면 괜찮거든요. 잠깐 쪽팔리지만 또 예, 한몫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무슨 박근혜에 대한 순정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.
아. 예.
철저하게 이게 영어로는 strictly business인데요. 이 사업자의 마음으로 저는 접근하고 있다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은 본인들 판단은 박사모라는 브랜드가 팔린다고 생각을 해서 박사모 집회를 좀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예. 예. 아. 이게 장사를 하는 거군요, 한마디로.
그렇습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그러니까 김문수 같은 경우 바른정당에 가자니 이건 뭐 당이 워낙 급조됐고 또 규모가 파이가 새누리당에 비해서 현저하게 작고 그러니 새누리당이란 큰 바닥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면은 상대적으로 돈을 끌어모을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당을 안 떠나고 또 정치적 입장도 180도 바꾸고 그런다는 거죠.
예, 전 뭐 김문수 씨 뭐 개인이라기보다 하여튼 일련의 정치 그룹들이 좀 그런 움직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
예, 예.
도대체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국가 비전이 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박근혜 가장 청렴한 정치인이었다. 이런 선언 참 낯뜨겁지 않습니까? 저희들 일반 국민들이 보기엔 비상식적인 얘기지만 10%가 안 되는 이 박근혜 지지층에게는 열광을 끌어낼 얘기거든요.
예.
이게 원래 장사라는 건요, 보편적인 대중을 상대로 할 수 있지만 매니아들을 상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.
예.
네, 저는 지금의 새누리당에서 박사모 활동을 하고 있는 의원들은 이 오타쿠 정치를 하고 있다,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오타쿠 정치. 오덕후 정치. 아, 그렇다면 뭐 김문수나 뭐 김진태나 대통령이 될 생각이 추호도 없다고 봐야 되는 거군요.
네네. 그렇죠. 하지만 10%면 500만 명이거든요, 우리나라 인구에.
예.
그 사람들의 지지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죠. 그런 것들을 노리는 겁니다. 대통령이 되는 건 별개의 문제고요.
예.
그 사람들을 자기 지지자로 묶어놓고 후원자로 묶어놓겠다는 전략을 제가 보기엔 참 한심합니다만 그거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.
예, 그래요. 결국에는 이제 김문수의 박근혜는 청렴하다, 탄핵은 기각돼야 한다. 이 선언은 사실상 뭐 대통령이 되겠다는 그 꿈을 접는 것과 마찬가지의 선언이다. 이렇게 보시는 거고. 예, 저도 거기에 많이 공감이 됩니다.
네네.
예. 자, 김성회 보좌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